네.
성심병원이지.
정신병.
이 기세를 따라 오늘은 삼 인칭 미션 할 기분 나나요?
헛.
핑구는 괜찮아. 어.
터원이도 괜찮나? 저는 지고 왔는데 엉둔이들은 이기네요.
이번 판 최고의 추리 받으시면 만 이천 원 어떠신가요?
아, 당연하죠.
아이고, 알겠습니다. 포워드 할까? 아니야. 삼사원으로 해. 삼사원으로 최고의 추리 받아.
진정해요 엉두나라.
아, 진정 못한다고.
아, 이게 그렇게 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진정을 합니까?
이러, 이렇게 주면은 진정 못한다고 우리는.
헷.
아이고, 김엘사님 그렇게 밝게 웃어주시면 어떡합니까? 만원 후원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층으로 말할 때마다 천 원씩.
감사합니다.
어?
삼 인칭이라 말할 때마다 천 원씩이라고요. 다음 판 해도 되나요?
핑구는 기다리는 중.
어, 나 심장 타원이 근처에서 심장 뜁니다. 하지만 멈춰 멈춰갑니다.
아, 벌써 시작이에요? 핑구는 궁금해.
다음 다음 판 아니 아 다음 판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최고의 추리를 받기 위해 노력을 해보고. 어, 심장 뛰는데? 어, 리퍼다 리퍼다. 감재근
감자튀김 먹고 싶습니다. 누구예요?
리퍼요 리퍼.
화이팅 하세요. 진짜 최고의 추리야. 워터원 피해야 돼. 아, 인생 진짜 최고로 빠르다.
속옷 질주!
핵이다.
와, 큰일 났다. 어? 나 놓쳤나?
그런 것 같아.
아니야.
교전 이만 물러갑니다. 총총총.
아이고, 물러가지 마세요.
아, 뭐 저희가 혹시 뭐 잘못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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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친구 고수로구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싹싹.
안녕.
잠깐만. 아, 피해야 되는데. 음! 큰일 났다.
진짜 조금이라도 더 살아야 돼.
아, 아, 피했어야 되는데. 아야, 너무 가까워졌다. 큰일 났다. 어디를 보시는 겁니까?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아이고. 자, 잠깐만, 잠깐만. 야, 너가 선 넘는, 선 넘는 행위야, 선 넘는 행위.
자, 도리는 지키자. 도리 도리. 너 너 너 그러다가 너 탈출당한다. 얘가 진짜
욕심꾸러기 리퍼군에게는 제가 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추리는 이 맛이로구나.
넘어가겠습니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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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당신은 거기까지 stopping 하라고. Stopping. 빨리 넘어가. 그럼 시간이 돼. 어디 감히 말이야. 어디 감히. 많이 건방져서 자네. 딱 건방지면 거기까지 stopping. 넘어올 거니? 넘어올 거야? 그럼 밟을 수밖에 없지 히로홍.
칼라바람.
아,
봐봐봐봐, 저런다니까. 잘하는 리퍼들은 다 그냥 교환해. 어.
음, 괜찮아. 아직 아직 안 묶였어.
또 설마
아,
이번에 리퍼가 안 때리는구만.
어, 발버둥을 잘 치는 편이야 내가.
워터님 어떡하죠? 마드가 바로 나오겠는데?
좋은 편이야 기분이가. 그 선지자 도와주시라면 될 것 같아. 오호호! 어메이징 용병스.
Amazing.
Amazing.
Nice game.
Nice. Thank you sir. 뭐야, 어디 계셨어요?
플래시였어요?
아니요, 못 봤는데 맞았어요.
리브.
스텔스! 진짜 미친 스텔스다. 까베.
그 아드가 나왔어.
아드가 나왔어요?
예.
완전히 고수십니다. 찡긋. 스펠을 뭘로 바꿨을까요? 어, 용병 맞았다. 오늘만 맞으면 돼.
이용?
어, 어, 용병도 지금 진짜 무서울 거야, 그죠?
어. 칼라바람만 피하면 돼? 오! 어메이징! 어메이징!
넘어갈 건데요? 그냥, 그냥, 그냥 제속에 집중하세요.
앞에서 춤춰! 그건 teabagging이고.
붙였고. 잠깐만요.
예?
코스가 별로 안 좋은데요, 지금?
진짜 그러다 지하 감옥으로 나가면 된다. 지하 감옥이란다. 지하철로.
와, 일부러 저거 짧게 기절하려고 절로 가는 거 꼴 좀 봐.
탈출해야 되는데 워터원이?
괜찮아. 내가 희생할게, 여기서!
개구멍 어딨어?
구멍아!
꺾어!
넘어가는 척!
어차피 평타 안 맞으면 말, 말, 만류만 안 맞으면 돼.
넘어가는 척!
만류만 안 맞으면 돼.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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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개구야! 개구야! 개구가 없어요!
그럼 걸어와! 여기까지 걸어와!
동네 사람들! 야, 저걸 넘어! 넘어! 야, 세망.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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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일, 자일 시간 버려줄게! 빨리 자일해!
어, 나 항복 누르고 있어서 미안해.
뭐? 아, 진짜 자일하고 나갔다.
아.
진짜 저 시간이면.
아니, 나, 나 항복이 안 되길래 왜 안 되나 하고 있었어요. 아, 이제 항복해도 되잖아. 카페. 워터 맨날 자일 안 해. 내가 언제 맨날 자일 안 했습니까요? 이거는 나갈, 나갈 건덕지가 없었기 때문에. 아, 내가 다 했구만, 무슨.